You are still in my mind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저희 가고 싶은 데 있으세요?
아, 혹시 짤파밍 괜찮으세요?
아, 저 짤파밍 좋아합니다.
네네.
놀러 갑시다. 이거 잘하세요?
어, 평범해요.
아,
아니, 아까 in circle 하려고 그랬는데
네. 네네.
계속 싸워가지고 여기 찰리 쪽에 싸웠거든요. 파이나 쪽? 다리에서 다 넘어가지고 삼각에, 삼각에, 삼각에 거기서 살아서 올라가다가
고통받으셨어요? 아, 네.
진짜
고통받으셨네. 어, 치킨 좀 드셨어요?
오늘 하나도 못 먹었어요.
아이고. 피씨방이신가 봐요?
아, 네. 시끄러우시면 말씀해주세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습니다. 우리 밑으로 서클 안으로 갈까요? 아니면은 알파, 알파 좀 먹고 갈래요?
알파 뛰어볼까요?
네.
꼭.
아, 카구팔 갖고 싶다. 아, 아, 카구팔. 아, 아, 아. 사람 내렸나? 아까 못 봤죠?
네. 네,
네. 와, 카구팔. 아오오오오. 아, 안 돼! 제가 카구팔 먹었으니까 어 이제 뭐 스무스하죠. 다 터한 것 같은데 이제 지금.
네, 거의 턴 것 같아요.
네.
수직 필요하세요?
어 아니요 아니요, 저 지금 에이케이 쓰고 있습니다.
아, 오케이.
네, 수직은 제 바지 속에 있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영정 발언이 텐션이 아주 발, 아, 아 그런 말씀 아니었는데. 아까 루인 쪽에서 어 앞쪽이다.
싸울 거예요? 아니면 빠질 거예요? 왼쪽으로.
어 보고 이제 싸울 각 나오면 싸우고, 아 좀 알겠다 싶으면 빠지자. 아, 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
네.
한 명 기절.
어.
어, 조심, 조심. 아, 내려가야 되나? 오른쪽이에요?
네, 거기 밑에 백오십 방향. 한 대. 어, 나, 나 총이 없어. 앞에 큰 돌, 큰, 큰 돌 있죠. 큰 돌 뒤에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한 대. 왜 안 죽냐? 저 쬐고, 저 쪼고 있어요. 컷. 컷, 컷.
나이스.
얘 팀원이랑, 팀원이랑 같이 하니까 민폐가 되면 안 되니까. 어, 카구팔 하나 더 있네요.
개 많네요.
네. 아, 제가 또 쌍스나메타 좋아하는데.
<clears throat> 안 됩니다.
<laughs>
안 됩니다, 그거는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또. 아, 씨. 까비다. 어,
보급 냄새가 나.
어, 제가 또 보급충인데.
네, 여기 돌에서 보고 있어.
와, 에땁이다.
아, 있다!
와, 나이스, 나이스.
뒤에 사람!
네. 오케이, 오케이. 저, 여기, 어, 어그로 좀 끌게요.
백오십오. 온다.
오케이, 확인. 한 대. 금방 한 대. 님 바로 앞에 있는 애 한 대. 오케이. 바로 킬이에요? 아니죠. 어? 나 에땁, 에땁 다섯 발밖에 못 먹었네? 한번 갈까요?
아예 가자.
네. 어, 앞에 사람 발견. 기절. 기절이야. 다른 팀이야. 여기, 여기. 제 바로 앞에 나무. 보셨나요? 컷. 컷. 대충, 대충 파밍하고 빨리 가죠. 고고고.
근데 얘, 어, 어디 갔지, 얘네?
앞에 사람. 앞에 바로 앞에. 컷. 와, 씨. 와, 일단 나 뛰어야 돼.
어, 이 새끼들.
나 뛰어야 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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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와, 제발!
여기 노핑에 붙죠?
네네. 제발!
사람 없어요, 어차피.
저기 있네. 네, 집 라인 싸워요.
예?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아, 다 닦아주네.
와, 아, 아닙니다. 제가 뭐.
아니, 저 좀 줘요.
<laughs> 아니, 나 왜 한 것도 없. 아, 나 갑바 다 깨졌어요. 아, 조심하세요. 어, 바로 앞에. 집 안에.
어떡해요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졸라 멀리 있네. 아, 까비.
저기 또, 와, 확인, 확인.
오케이. 우리 밑에도 조심해야 돼요. 우리 밑에 집.
싸운.
어.
제가 다 닦아주는데? 저기 돌 하나. 하나 또 어디지?
돌 하나요? 한 명.
아, 라스트 찾았다. 저 끝에 있다. 그 뒷라인 나무에 있어요.
어, 딜라인 나무. 오케이.
네네. 싸운다. 나 있다. 싸워라, 싸워라.
개득이잖아.
라스트. 라스트. 나무 쪽.
라스트 저기 N 방향. 뛴다. 한 대.
집 쪽.
응. 끝.
나이스.
와, 이거 깔끔! 리드샷 오졌다. 와. 후. 수고하셨습니다.